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이쪽이 많이 땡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는데요. 자, 이렇게 테이블 준비해 주시고요. 이쪽과 이 관절과 여기 테이블이 그대로 일직선이 되게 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주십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그대로 구부려 주시고요. 손목도 그대로 구부려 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반대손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잡아 당겨 주실 건데요. 그대로 위와 그리고 이번에는 세 번째 손가락 쪽으로 가깝게, 세 번째 손가락과 가깝게 당겨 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신장이 느껴지셨으면은 그대로 이 새끼손가락을 아래로 굽힌다 생각하시면서 5초 하실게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세 번째 손가락과 더 가깝게 위쪽으로 당겨 주실게요. 15초 하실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새끼손가락을 위쪽으로 든다 생각하시면서 5초 더 하실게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